동료 시민들의 지원으로 군주가 된 나라가 바로 시민형 군주국이다. 이 경우에는 전적으로 능력이나 행운에 의한 것이 아닌 오히려 행운을 잘 이용하는 재주가 있는 것이다. 이러한 나라에서 군주가 되는 방법은 민중의 지지를 얻는 방법과 귀족의 지지를 얻는 방법이다. 여기서 민중은 귀족의 명령을 받거나 억압당하는 것을 피하려고 하며 반대로 귀족은 자신들의 권력을 행사하여 민중을 억압하려 하기 때문에 대립하는 당파는 늘 있어 왔다. 군주제는 민중이나 귀족 중에 어느 한편이 기회를 잡으면서 이루어진다. 귀족들은 자기들이 민중에게 대항할 수 없음을 알게 되면 귀족들 중에 하나에게 명성을 몰아주어서 그 사람을 군주로 만들고 그 군주 뒤에 숨어서 자신들을 보호한다. 반대로 민중들도 귀족들에게 저항할 수 없음을 알게 되면 민중들 중에 하나를 군주로 만들고 그 군주 뒤에 숨어서 자신들을 보호한다. 여기서 마키아벨리는 귀족들이 추대의 군주가 된 자와 민중들이 추대의 군주가 된 자를 비교했을 때 전자가 군주의 자리를 유지하는 데 훨씬 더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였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마키아벨리는 그 이유를 귀족들의 지지를 받는 군주는 자기 스스로를 군주와 대등하게 여기는 여러 귀족들에게 둘러싸이기 때문에 자기 뜻대로 그들을 명령하거나 조종할 수 없기 때문이라 설명했다. 반면에 민중의 지지를 받는 군주는 어느 정도 독립된 위치에 있고 주위에 복종심이 없는 자가 거의 없으며 설령 있다 하더라도 극소수에 불과하다. 그리고 귀족들의 욕구를 채워주려면 제3자에게 해를 주지 않는 방법을 사용할 수 없으나 민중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민중의 소원은 귀족의 욕구에 비해 마땅할 뿐만 아니라 귀족은 권력으로 억압하려 하지만 민중은 억압당하지 않는 것만을 원하기 때문이다. 이뿐만 아니라 민중은 절대다수이기에 민중을 적으로 돌리는 군주는 마음이 편치 않지만 귀족은 소수이기에 적으로 돌려도 마음이 편할 수 있다. 그래서 군주가 민중을 적대시할 경우 최악은 민중에게 버림받는 것이다. 그러나 귀족을 적대시하여 귀족에게 버림받거나 저항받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 이유는 귀족은 눈치가 빠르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승산이 보이는 쪽으로 붙기 때문이다. 즉, 군주에게 승산이 보이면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군주 쪽으로 붙게 된다. 그리고 민중은 늘 생활을 같이 해야 하며 군주 마음대로 그들을 바꿀 수 없지만 귀족은 경우에 따라서 귀족들의 지위를 적절하게 올리거나 줄일 수 있기에 군주가 원하는 만큼 그들의 권력을 조절할 수 있다. 여기서 귀족에 대해 두 가지로 나누어 말할 수 있다. 첫 번째로 군주와 끝까지 뜻을 같이 할 사람이라면 그를 찬양하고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 두 번째로 군주에 복종하지 않는 귀족인데 이에 대해서는 두 가지의 태도를 지녀야 한다. 첫 번째 경우는 소심하거나 결단력이 없기에 복종하지 않는 경우이다. 이러한 경우에는 그들을 등용해야 하는데 특히 훌륭한 학식을 가지고 있을 경우 더욱 등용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렇게 한다면 군주가 번성할 때는 그들은 군주를 존경할 것이며 만약 군주가 역경에 처해도 그들은 두려워할 만한 자들이 되지 못한다.
두 번째 경우는 야심이 있기에 복종하지 않는 경우이다. 이것은 군주의 일보다 자신들의 일만 생각하는 증거이기에 군주는 이들을 경계해야 하며 적으로 간주해야 한다. 일은 역경에 이른다면 반드시 군주를 망하게 하는 쪽의 편이 되기 때문이다. 반대로 민중의 지지로 군주가 된 자는 항상 민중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다만 민중은 억압당하는 것만을 싫어하기에 이것만 주의한다면 민중을 잡아두는 것은 어려운 것도 아니다. 또한 민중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귀족들의 지지로 군주가 된 자도 민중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힘을 써야 한다. 이는 민중의 보호자로 행동하면 쉽게 얻을 수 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기에게 해를 끼칠 것이라 생각했던 자에게 오히려 은혜를 받으면 그냥 은혜를 받을 때보다 몇 배나 더 고마움을 느끼기 때문이다. 민중을 잡아야 역경에 대한 대책을 세울 수 있다는 마키아벨리의 의견에 누군가는 이런 속담을 들어 반박할지 모른다. 민중을 토대로 삼는 자는 진흙 위에 토대를 잡는 것과 같다. 이때는 민중의 지지를 얻어 권력을 차지한 일개 시민이 적에게 억압당할 때 이 진흙의 토대인 민중을 믿고 이들이 자기를 구해줄 거라 생각할 때는 이 속담이 맞다. 그러나 군주가 민중 위에 토대를 구축하고 결단력을 가지며 역경에 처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하여 민중들의 마음을 용기와 규율로 잡고 있다면 결코 민중에게 버림받을 일은 없으며 확실한 토대에 서 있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하지만 민중이 군주의 필요성을 느끼는 평화시의 태도만 보고 그들을 평가해선 안 된다. 역경에 처해 군주가 민중이 정말 필요할 때는 헌신적인 민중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현명한 군주는 항상 어떤 사태가 생기든 민중들에게 자기 정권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대책을 세워야 한다. 그렇게 되면 민중은 군주에게 언제나 충성을 바칠 것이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